많이 오시네. 지금 유튜브 들고 가시네.
아, 식사하고 지금 온천 가는 길.
너무 좋다.
아, 여기 아까 분위기 왔네.
와, 좋다.
엄청 좋은데?
와, 진짜 좋은데?
와, 엄청 좋다.
궁금하다. 온천 어떨지. 어머, 어머, 뭐야? 너무 잘 돼 있다.
뭐야?
뭐야?
야.
어머, 워터파크인데 워터파크?
엄청 좋네.
난리가 났다.
어머. 아니, 입장료가 22,000원이면 괜찮아.
괜찮네요.
아, 좋겠다.
와, 진짜 좋다.
약간 온천이랑 수영장이랑 같이 돼 있네. 저기 온천도 있고.
오, 저런 데 가가지고 그냥.
진짜 멋있다.
잘 돼 있다.
너무 잘 돼 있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빙글 돌아?
뭔가 워터파크 느낌? 그지?
워터파크.
그래, 진짜 워터파크 같다. 온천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온천은 약간 되게 좀 딱딱한 느낌도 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연 속에 이렇게 막 와일드하게 있어야 되는데 잘 정리돼 있어.
양동이?
이거 양동이.
양동이?
뭐야?
어,
너부터 해봐.
뭔데?
너부터 들어가.
물 싹!
아, 물 싹!
샤워해야지. 차가워?
겁쟁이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다. 얼굴 좋다.
차가워?
얼굴 좋아.
오, 야, 표정 좋다, 표정 좋다.
오케이, 잡았어.
아, 승모 올라갔어요. 그럼 차가운 거야.
아니, 원래 이거 남이 해줘야 할 수 있어. 들어가봐.
오케이, 오케이. 애기 너무 귀엽다.
들어봐요.
어우,
운동 많이 했네. 요 근래. 그러니까.
동그란 거. 약간 프라이빗한 데로 가보자.
와, 싸고.
그거 좋네. 따뜻해?
뜨거운데?
뜨거워? 에이, 이 정도는 괜찮지. 밖에가 그렇게 막 뜨거운데?
수영장 냄새가 아니라 유황 냄새가 나.
그래, 맞아.
온천수라.
어.
아우, 좋다.
여기 마사지 할 수 있는 그거네.
저거 되게 좋아합니다.
아, 저 가야지. 들어가야지.
저거 승모 바로 돼야 돼요.
들어가야지.
예. 아다다다 해줘야 되는데, 아다다다.
아, 좋다, 좋다.
아다다다다다다다.
봐봐, 내가 해줄게. 마사지야. 허리가 좋네.
오랫동안 고단했던 피로가 진짜 풀린다.
나는 니랑 있으니까 피로가 좀 쌓이네.
근데 채코제도 국주 씨보다는 동생이랑 가니까 좀 편하게.
편해 보여요.
편해 보여, 편해 보여.
굉장히 지금 편한 자세로 지금 있어요.
예. 그치.
국주 씨랑 그때 굉장히 긴장하더만.
아, 얘 제일 뜨거운 것 같지?
여기가 제일 뜨거워.
한국인은 저 뜨거운데 견뎌줘야죠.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요.
아, 예.
저런 것도 있네.
할 수 있겠어, 저거?
아유, 저 정도 하지.
아, 요거.
저거 있네 또.
남자들의 부심 아니에요?
그쵸, 부심 나오죠, 저기서.
저거 또 이석훈 씨 저기 계속 매달려 있습니다.
예. 아, 무조건 매달리죠.
제가 볼 때. 예.
저는 뭐 무조건 다리 걸죠, 저기다가.
아, 이거 봐.
그렇지.
좀 친해.
이야, 와.
좀 친해.
조심히 간다 또. 아, 몸 좋아. 아. 어?
싸우면 진짜 질 것 같아.
왜 싸울 생각을 하니? 저 친구랑 친하게 지내야지. <laughs> 싸우야. 이런 친구들이랑 싸울 생각하면 안 돼. 친하게 지내야지.
친하게 지내야지.
그래.
친하게 지낼 자신은 있어.
그래. 뭘 좀 싸울 생각을 해. 가자, 신호 따라가자. 이 친구를 따라가자, 지금 니가.
이야.
다 남자들만 있네, 이 주변에.
아, 남자들만 있어요.
아니, 운동을 헬스장에서 해야지 왜 저기서 해요?
우와, 대단한데, 그래도?
어, 잘하는데?
야,
야.
육군 장교.
어우 좋아.
잘하는데?
아, 공군 장교 출신이야?
진짜?
어우.
잘하네.
오케이.
아, 이거 한번 해주고.
오케이, 나이스.
간다, 간다.
채코제는
저거는
역시 채코제
잘하네.
그냥 걸어가는 거
잘하네.
오, 와.
아니죠?
서 있는 거 아니죠? 왜 이렇게 잘해?
우와, 우와.
걸어가는 것 같은데?
우와, 우와. 무슨 해병대 출신
오.
오.
같아. 오.
광배가 그냥 기가 막히네.
이야.
그렇죠, 저거 해줘야죠.
Yes, yes.
오. 아, 좋다.
재밌네.
아, 좋다.
예.
아, 좋은데?
좋다.
어쨌든 어른들이 놀 수 있는 공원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 쉬자, 진짜로.
보기 좋네요.
저때 참 좋은데, 저때 참 좋은데.
수영장은 저게 메인이거든요. 누워서
예.
저때 친구들끼리 가면 사진을 계속 찍어줘야
딱.
아,
되고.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예.
남자들은 절대 안 찍어요.
안 찍어요. 심지어 용기 내서 우리 한번 찍을까 하고 찍는 순간부터 민망해. 아이.
그러니까 짜증나, 그냥 일단.
예.
아, 집어쳐.
집어쳐, 집어쳐, 이거
이걸 왜
이렇게 돼요.
나오고.
찍니?
어때요? 약간 지금 온천에 오니까 약간 그 힐링하는 느낌이 들어?
아, 여행 여독이 진짜 싹 다 풀린다.
진짜로?
힘들었는데 여기서 진짜 쉬는 것 같다. 진짜 쉬는 것 같다.
그래.
아,
쉬어야지.
오랜만에 쉬는 것 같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형님.
아, 좋았겠다.
어허.
저지 온천 갔다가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오늘은 대자연을 보러 갑시다, 우리.
좋죠, 좋죠.
네.
아, 대자연 좋죠.
여기 근처에 이게 릴라 마운틴이라고 한라산보다 좀 더 높은 산이 있거든? 근데 여기가 엄청나게 하이킹으로 되게 유명하단 말이야. 이번에 힐링 여행이고 장수 여행이니까 건강을 위해서 한번 그쪽으로 가보자고.
알겠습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 렌트했구나.
아, 그래.
그럼 또, 31,000원!
렌터카 얼마야?
싸다.
괜찮네?
뭔가 좀 국립공원이면 일단 마음이 좀 놓여요.
응.
그렇죠.
맞아요.
믿을 수 있죠.
검증된 거지 뭐.
그래, 맞아, 맞아. 그런 게 있어.
예. 그럼.
국립이 들어가면.
그 불가리아 남서쪽 릴라산에 위치한 불가리아에서 가장 유명한 그런 국립공원이거든요.
네. 네.
여기 그 명물이 호수랍니다.
호수.
무려 7개의 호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와.
정말?
세븐 릴라 호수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오.
릴라.
많은 유럽인들이 이거 보려고 이곳에 많이 온대요.
아, 정말요? 봐야겠다, 봐야겠다.
네, 한번 궁금하네요, 저도요.
가보고 싶다.
아마 케이블카를 타고 한 2000m?
2000m?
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와, 한 방에.
어, 내가 알기로는 한 방에 정상으로 가는 걸로 알고 있어. 좋지. 등산해서 좋지.
살 빼야 되는데.
그렇지, 마음에도 없는 소리.
올라가서 좀 걷자.
살 빼야 되는데.
버스.
감사합니다.
어.
형 저거 둘이 같이 붙어서 타는 거다.
아.
<laughs> 아, 저걸 타고 간다고?
커플이면은 좋죠. 커플이면 행복하지.
좋지. 그럼 당연하지.
예.
예.
아니 근데 그 동성끼리 하는 것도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럼
예.
재밌어. 느낌 있어.
친구들끼리.
친구들만이 할 수 있는 그 감정들이 있으니까.
아, 그럼 바이브가 달라요.
진짜 커플 여행지네? 진짜 별로다.
진짜 별로다.
이렇게.
진짜 딱 둘이서 타는 거네요. 너무 설레지 않아?
어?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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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친데?
안 내려야지, 내려야지.
내려야지, 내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야, 거친데? 야, 야, 야.
상당히.
야, 이건 뭐 가는 것도 꿀렁꿀렁거리네, 이거. 그치, 가다가 한번 서지, 이렇게. 꿀렁.
아, 근데 저런 거 안 타본 지도 한참 됐다.
진짜?
진짜. 타보고 싶다.
애기랑 같이 타요. 아, 애기.
좋죠. 흔들지 말래.
흔들지 마라.
아, 흔들지 마라.
와.
남자들 꼭 장난치거든요, 저기서.
꼭 흔들죠.
예. 예. 아우, 너무 예쁘다.
아, 시원하다.
아, 좋다.
근데 그거 알아? 불가리아에서는 이 yes랑 no가 반대래.
응. 응.
어?
아, 진짜?
진짜?
그래서 이게 no고 이게 yes래.
어디가? 불가리아가?
아, no?
이게 no라고?
이게 no고 이게 yes래.
Yes.
너 캡틴 따거야? 그럼 너 어떻게 대답해야 돼?
맞아.
아.
아니, 약간 진짜
아.
맞아.
이상한데, 이게?
그럼 너 채코제야? 그러면.
아니야.
왜 이렇게 됐지?
이상하다.
올라간 동안 심심하니까 진실 게임이나 한판 합시다.
어.
아?
밥 사기?
밥 사자, 밥 사자.
응.
배고프다. 어.
친구끼리 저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왜냐면 크게 싸우거든요, 저기 아래에서.
예.
혹시 나는 현지에서
어.
현지에서.
카메라 없이 로맨스가 있었던 적이 있다.
응.
야, 채코제.
아, 좋다.
어?
질문 좋다.
슬쩍 광대 올라갔어, 지금.
그때 그녀를 생각합니다, 지금.
어? 예.
아,
있다, 있다.
그렇지.
아, 있어, 있어.
예.
이게 맞지?
아, 불가리아니까.
어, 당연하지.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그럼.
맞아.
헷갈린다, 이게. 예. 자, 나 해볼게.
네네.
나는
나는?
이란에서 현지.
뭐야, 잠깐, 잠깐.
아, 디테일해.
야, 이거 봐.
야, 이거.
친구들은 위험해.
아, 그래.
아, 친구들 위험해.
카메라 꺼내봐.
<laughs> 아니,
왜?
너무 불안한데?
먼저 선공을 살짝
왜 이란에서
아니.
쳤거든요.
할게.
<laughs> 불안하네요.
나는 이란에서 사랑했던 이성이 있었다.
이라해서
야.
이란에서 사랑했던 이성이 있었다.
오.
사랑이었다, 이거는.
입꼬리 내려갔다.
사랑.
헤어졌나 보다.
그런 거 뭐 있나 보다.
있었다, 있었다.
아,
그럼 사랑이었네?
있었대.
있었어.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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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야, 아니 뭐야, 헷갈려, 뭐야.
얼굴 빨개졌어요.
뭐야, 진짜야.
친구들이 이 둘만의 아는 그거 있잖아요.
야, 그럼, 예.
그렇죠.
저도 석훈 씨가 질문하면 저기서 뛰어내릴 거예요.
<laughs>
우리 셋이 타면 난리 나요.
난리나. 한 명씩 계속 사라져, 화면에서.
두 명은 매달려 있을 거야, 저 끝에.
솔직히 말하면 실검이 다시 부활하잖아요.
우리 그냥 도망가야 됩니다.
실검 1등 할 수 있어.
예.
나 혼자 안 간다. 나 잡고 간다.
무섭다.
너무 어렵다.
이거 어렵지, 이거. 이게 어렵다니까?
어렵다. 헷갈리네.
그러니까 너 지금 헷갈림을 가장해서 속이는 거 아니야?
막상 하려니까 헷갈리네. <laughs> 아니, 무슨 소리.
대답이 뭐야?
제가 오늘 저녁 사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저녁 사겠습니다.
뭐 있나 보다.
뭐 크게 세게 왔었나 보다.
뭐가 있나 보다,
예.
게임은 꼭 하자고 한 사람이 저리 걸린다.
그러니까.
꼭 걸려요.
그래, 맞아.
희한하게.
와, 저거 대박이다. 나 위에는 많이 춥구나.
뭐야?
우와, 호수.
뭐야, 너무 멋있다.
호수예요?
와.
추워요.
추워.
아, 위에서는 좀 춥구나.
아, 아예 다르구나.
비야?
따뜻한 저 추워요.
아유, 저렇게 추울 때 이렇게 안아도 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 그렇네.
알아서 자기 온도로
절대 안 되죠.
예.
견뎌야지.
뺨 한 대씩 치면 되죠.
Open bar.
Here you go down, left and right.
Left and right.
Okay, now right, left.
Okay, left, right, jump.
Right, right, right.
아, 재밌게 뛰시네.
장유 출신인데 무서워하시네.
일로.
야, 이쁘다, 근데 저기 위에.
와, 진짜 예쁘다, 저기.
진짜 이쁘네, 여기.
자, 호수 한번 보여주세요. 오,
와, 미쳤다.
눈이야?
설산이네.
설산이야? 얼은 거?
야.
야, 저 정말 등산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저게?
너무 좋다. 어, 좋다.
아이고, 근데 너무 멋있다.
등산 안 하잖아요.
안 하죠.
예.
왜 합니까? 힘든데.
저도 안 해요.
<laughs>
산 좋아하십니까?
진짜 너무 놀라운 게 저도 안 올라가요. <laughs>
그게 왜 친구인지 아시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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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잘 어울린다, 세
무조건이에요.
그럼,
분.
힘들어요.
예.
우리 친구네.
그럼 친구야.
릴라 National Park.
아, 이렇게 호수를 끼고 도는구나, 한 바퀴.
와.
난 또 열심히 올라가다 보면 땀 날 거야.
맞아, 맞아. 아, 좋겠다.
공기가 얼마나 좋을까?
아, 너무 이쁘다.
와, 너무 예쁘다.
어우, 세상에나.
그 왜 일반적인 그런 돌길이 아니라 되게 뭔가 이런 색깔 하나씩 다 달라. 이게 좀 신기한데 나는?
다 길이 다 돌로 돼 있어.
이게 신기하다고 나 이거.
와, 들꽃이 너무 예쁘다.
아, 이쁘다 근데 진짜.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개나리는 아니고 이 노란색 꽃들이 듬성듬성 펴 있으니까.
아, 예쁘다.
들꽃들?
아우, 너무 예쁘다.
아, 라벤더인가?
어머나 세상에.
이야.
저기에서 뮤직비디오, 그죠?
아, 한 세 개 말아보죠. 무슨 얘기예요.
와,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고도가 높아서 그래.
아, 그렇구나.
2100m부터 시작이잖아 이거.
와.
피크가 2600m라는데? 장사할 것 같은 기분이 드나요? 지금 올라가는데?
지금 죽을 것 같은데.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장수가 아니라 지금 생을 마감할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첫 번째 피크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는 그런 전망대 있잖아.
너무 이쁘다.
아,
그런 데 같아.
여기네.
와.
여기가 호수가 이렇게 있잖아. 그 중에 지금 여기서 이 포인트에서 아마 세 개를 볼 수 있을 거야.
세 개. 확실히 위에서 보니까 좀 다르네.
이렇게 둘러싸면서 호수들이 하나, 둘 저렇게 있네.
와. 여러분들 바로 이곳이 메인 스팟입니다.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예.
아, 와. 그러네.
지금 계신 곳이.
지금 해가 뜨면 이런 느낌이고
예, 그렇죠.
아, 정말 이거
저게
예술이다.
아름답다.
근데 지금 내 얼굴도 호수가 된 것 같은데?
네 얼굴은 홍수야, 임마 지금.
아, 말장난.
재밌어.
야.
재밌어.
야, 조심해, 신호야. 미끄러진다.
또 챙겨주네요 또.
아, 또 형님이네.
조심해, 조심해.
예, 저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와, view 미쳤다. 너무 예쁘다.
너무 가서 보고 싶다.
여기가 이제 호수마다 이름이 있다 하더라고.
어, 그래?
어.
아래 호수, 어머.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야, 세상에.
여긴 또 뭐예요?
물고기
물고기 호수.
물고기. 어머나 어머나.
호수.
피시 레이크.
모양처럼 생겨서 그런가?
그러니까.
그런가?
클로버 호수.
클로버, 약간 클로버 모양인가 보다.
생김새 따라서 이제 이름이 지어진 거죠?
생김새가.
아.
아, 왜 이래?
아, 제발.
질색 팔색하죠? 질색 팔색.
아, 멋있다.
사진 잘 찍어주셨다.
이야.
좋다.
좋다. 이야. 이야.
와, 너무 예쁘다.
야,
갈만하다 저거 보러.
갈만하지.
이거는 진짜, 아, 걷고 싶다.
멋있다.
그냥
진짜
아, 차로 가고
걷고 싶다, 진짜.
멋있다.
싶어서.
야, 오늘 온천 가야 되는데, 이런 날, 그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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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런 날 진짜 온천 가서 한번 지져야 되는데.
아, 여기 한 바퀴 돌고 온천 가야 되겠다.
아, 그건 너무 좋네요.
그래야 되겠다.
와.
저 얼었어 호수.
와.
와, 나 무슨 젖소인 줄 알았어, 지금.
아, 젖소가 누워있네.
어, 졌어. 오, 진짜 그러네.
응, 진짜로.
<laughs>
너무 멋있다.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아, 사람의 심장.
어머나 어머나.
어머, 신장이랑 비슷하게 생겨서.
어머, 너무 예쁘다.
야.
아니 저 높은 곳에 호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경이롭네요.
그러니까, 맞아.
아니, 진짜 이쁘다.
아, 이쁘다, 근데 진짜.
진짜 이쁘다.
이게 뒤에 이렇게 산이랑 이렇게 돼 있어서 이쁘다. 그러니까 자주 볼 수 없는 풍경이긴 해.
저분도 사진도 안 찍고 영상도 안 찍고 그냥 넋놓고 보시고 계시네.
아, 아, 아. 와, 운치 있다.
그냥 넋놓고 바라보는 곳이구나.
아,
세상에.
아.
계절에 상관없이 멋진 곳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냥 저 앞에서는 그냥 자연과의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아니, 저기에서 속 얘기를 다 꺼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고민 상담이라든지.
그러니까.
예.
즐거운 상상 채널 S.